하진이는 사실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십 대 패션 인플루언서인데요.
그래, 하늘색을 바탕으로 한 레이어드 코디 바로 싹 조져버려. 먼저 이 워터파티에 나의 개쩌는 롱 슬리브를 걸쳐줄게. 바지는 톤에 통일감이 들게 레이어드 싹 조져주고.
나 개쩌는 옷을.
찹쌀떡 아저씨인 줄.
하진군, 뭐 하는 거죠?
제가 본 거는 엄청 시끄러웠거든요. 근데 되게 조용하던데?
아, 저 릴스는 후녹음으로 하고 있거든요.
아, 되게 차분하네. 어머머머.
어, 마틴티지에서 보내주신 보라색깔 반바지 바로 싹 조져버려.
바로 싹 조져버려.
처음에는 녹음을 안 했는데 학교 친구가 소리를 한번 넣어봐라 해가지고 녹음을 한번 해봤는데 그게 반응이 좋아가지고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무지개를 조화롭게 푸는 코디 세 가지 바로 싹 조져버려. 마지막으로 이런 맛깔나는 액세서리까지 조져버리면 웨스턴 느낌 주고 바지는 제레미 스캇 아디다스 콜라보로 가버리자.
이거 타고 제레미 스캇이 들어왔던 거예요.
오, 진짜?
제레미 스캇 좋아요 눌렀다고?
제레미 스캇이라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디자이너가 있거든요.
오.
댓글도 한번 달아준 적이 있어요.
어머머, 우와. 코리안 제레미 스캇 됐다.
이모티콘을 세 가지로 딱 댓글을 적어놨더라고요.